사맥스 투자TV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 바늘은 75를 가리키고 있고 어제보다 더 탐욕으로 바늘이 움직였습니다. 미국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다우존스, 나스닥 종합, S&P 500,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100 전부 상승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시 기업 실적 호조의 강세다. 다우와 S&P 500은 최고가로 마감했다. 어제 넷플릭스 실적이 구독자도 많이 늘고 좋게 나와서 호실적이 발표됐습니다. 오늘은 키움증권이 <clears throat> 지금 열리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제 그 시스템 업데이트 중인 것 같고요. 삼성증권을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코인이 대박 상승 중에 있고요. 비트코인도 지금 보니까 많이 올라서 저도 1150만 원이 넘어가 있더라고요. CONL과 CON3가 한 13%, 15% 정도 수익 나고 있고요. 애플이 어제 상승했습니다. 애플이 중국에서 핸드폰이 판매가 굉장히 많이 늘었기 때문에 호재가 터졌고요. 그래서 애플이 4%대 상승했습니다. 펑고 상승했고요. 삼슬라 2%대 상승했습니다. 애플 2배짜리도 상승했고요. TQ 상승했습니다. 아마존 상승했고요. 페이스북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 상승했고요. 매그니피센트 7 2배짜리 살짝 올라갔습니다. 매그니피센트 7 5배짜리 상승했습니다. QQQ5 상승했고요. QQQ UPRO 상승했습니다. TCL 상승했고요. QQQ, QQQM, SPY, 마이크로소프트 상승했습니다. 구글 상승했고요. 다우 상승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종목들은 다 제가 보유한 종목들입니다. 어제 soxl은 거의 본전측이었습니다. 살짝 올랐습니다. 내린 종목들 보겠습니다. TSLL 0.3% 살짝 내렸고요. 제가 한 230주 정도 추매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글 살짝 내렸고요. TSMC 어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제는 살짝 내렸습니다. MBD3 한 3% 더 내렸고요. 런던 soxl 한 4% 내렸고요. TSM3는 TSMC가 내렸기 때문에 한 8% 정도 내렸습니다. 삼성증권 계좌를 좀 열었는데요. 거의 수익인데 지금 테슬라 2배짜리만 지금 손실입니다. 요 TSL 요거는 어제 제가 새롭게 추매한 겁니다. 234주를 추매했습니다. 요 삼슬라 지금 마이너스 손실 가운데 있고요. 11% 1800주 있습니다.
첫 번째 계좌도 거의 다 수익입니다. 요거는 미국 증시의 3배 레버리지입니다. UPRO, SOXL, TQQQ, 다우3, U다우, S&P 100 2배짜리, TSMC, QQQ, MQQQ, TECL. 요게 TSLL입니다. 2배짜리. 테슬라 2배짜리죠. 12% 지금 손실 가운데 있습니다. 4269주를 추매해가지고 있는데요. 어쨌든 내렸습니다. 아마존 2배짜리, 구글 전반적으로 거의 다 상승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증권은 지금 약 3억 7,700 정도 되어 있고요. 5,400만원짜리 요거는 지금 국내 증시입니다. 국내 증시는 이렇게 보시면 주로 이제 요 뭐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거의 아주 소액이고요. 거의 있으나만 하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 요게 이제 1157주 있는데 요게 2,830만원입니다. 방산 이것도 소액이니까 뭐 참고하시고요. 이 에이스 빅테크 top 7 레버리지 요게 이제 미국 big tech top 7의 투자는 2배짜리입니다. 1000주 보유하고 있고요. 2147만원입니다. 나머지는 다 소액입니다. 지금 SK하이닉스 1차트인데요. SK하이닉스를 지금 두 주를 처음으로 매수해 봤습니다. 어제 4% 정도 빠졌기 때문에 한 두 주 매수해 봤는데 1차트 모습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24만 8천원까지 갔다가 쭉 빠져가지고 지금 14만 4천원을 찍고 다시 18만 7천원 와 있는 모습이고요. 주차트를 보시면 차트가 이렇습니다. SK하이닉스는 지금 HBM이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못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단독 드리블로 지금 계속 엔비디아에 납품하고 있고요. 좋은 조건에 지금 주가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삼성전자는 지금 쭉쭉쭉 빠지고 있고요. 주차트로 보셔도 지금 엄청나게 수직 낙하하듯이 쭉 빠지고 있습니다. 59,200원인데 지금 현재 이것도 바닥이라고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SOXL 1차트고요. <clears throat> 어쨌든 지금 고점 70%에서 쭉 내려와 가지고 23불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다시 이평선도 다 지금 정배열이 아니라 흐트러져 버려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흐를지 참 알 수가 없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차트 흐름으로 봐서는 더 쭉쭉쭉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져가면서 결국은 상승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주차 들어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원달러는 1369원이고요. 유가는 69불로 WTI가 또 빠졌습니다. 국채금리는 10년물이 4.083이고요. 2년물은 3.95인데 상당히 좀 높은 국채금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커졌다는 뉴스가 나와 있는데요. 지금 <clears throat> 도박 사이트에서는 트럼프 당선이 60% 정도 도박 쪽에서는 우세하고 있고요. 해리스가 40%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 여론조사는 뭐 비슷하거나 아니면 해리스가 우세한 여론조사도 나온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다우 사상 최고치고요. 지금 트럼프가 당선되면 지금 호재가 비트코인이 지금 호재고요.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가는 것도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닝 시즌 시작 넷플릭스 호실적에 11% 올랐고요. 애플은 중국 내 아이폰 16 판매 호조에 1.2% 올랐고요. 중동 긴장은 완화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또 유가는 70달러 밑으로 69달러더라고요. 아까 보니까요. 상당히 내려갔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 soxl은 본전치기였고요. 어쨌든 넷플릭스 호실적에 미국 증시는 결국 상승 마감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